제주도에서 두 번이나 키스까지 나눈 다음 날 그녀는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다. 그리고 몇 년 뒤 애엄마가 되어 내 회사 면접장에 나타났다. 전 남친 스카웃 프로젝트를 함께하던 그날 밤 그의 진짜 민낯을 본 순간 공지혁은 저런 사람과는 일하지 않겠다며 먼저 손절해버린다. 우리 커플 하루만 더 연장하자는 제안으로 가짜 연애는 진짜 데이트처럼 이어지고 세 번째 키스는 거의 침실까지 이어진다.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동생의 결혼식장은 사채업자 때문에 파탄이 나고 엄마는 심근경색으로 쓰러진다. 다림은 샤워 중인 공지혁을 두고 공항으로 달려가지만 둘은 단 한 걸음 차이로 엇갈린다. 사라진 그녀를 찾기 위해 헤매던 공지혁은 결국 아버지 회사로 들어가 정략결혼까지 받아들이며 완전히 다른 삶을 선택한다. 그리고 몇 년 뒤 육아맘만 뽑는 팀의 면접관으로 앉아있던 그 앞에 애엄마로 위장한 고다림이 들어온다. 키스하고 도망친 신데렐라가 애엄마가 되어 돌아온 순간 공지혁의 배신감과 혼란은 어디로 향할까? 키스는 괜히 해서 2회 전체 전개가 궁금하다면 3회 요약도 이어서 확인해주세요.